이번 여름 휴가 때 아내랑 백만 년 만에 영화를 하나 봤습니다. 그 영화의 내용이 뭐였냐면요, 남편이 아내에게 쫓겨나서, 이게 우리의 현실이잖아요. 남편 아내에게 쫓겨나서 자기가 어머니가 계신 본가에 가, 가, 가게 되는 장면이 있더라고요. 갔더니 여동생만 있고 엄마는 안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면서 엄마는 어디 가셨어? 그랬더니 성지순례 갔다는 거예요. 성지순례. 그래서 천주교 신자인 엄마가 뭐 스페인이나 이탈리아 이런 데 성지순례 간 줄 알고 이제 무심코 넘겼는데, 나중에 통화하다 보니까 성지순례는 그것이 아니라 엄마가 좋아하는 유명 트롯 가수가 다녔던 곳을 찾아다니는 거야. 네. 그래서 그 영화의 장면에 보니까 그 자기가 좋아하는 그 가수가 트롯 가수예요. 가수가 어묵 사 먹었던 곳에 똑같이 가서 똑같은 어묵을 사진 사 먹으면서 인증 사진을 찍는 거, 이걸 성지순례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 가수가 떡볶이 사 먹으면 떡볶이 사 먹고, 아니야 아니야 여기 들렸었대 그러면 거기 들리고, 뭔 소리야 여기서 버스 기다렸잖아 이런 거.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그 가수를 흠모하면서 따라다니면서 그 사람의 발자취를 똑같이 흉내내는 거. 어디 공연한다 그러면 현수막 만들어 가지고 와서 요새 팬들이 와서 적극적으로 응원하잖아요. 당연히 자기가 좋아하는 그 유명인, 특별히 가수의 팬들은 생일, 어디서 공연하는지, 좋아하는 색깔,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더라고요. 어디 갔다 왔는지도 안다니까요. 그래서 거기를 따라다니는 거. 그분이 어디 갔다 그러면 그 발자취를 그대로 따라다니는 걸 뭐라 그런다? 그게 성지순례한다. 그걸 자랑으로 여기고. 그런데 여러분, 뭐 그게 뭐 재밌을 것 같기도 해요. 그렇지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모든 것을 다 파악하고 있으면서, 동선도 파악하고 있으면서 정작 내가 누구인지는 모르는 것이 우리예요. 상대방에 대해서는 좋아하는 색깔까지 알지만 세상에서 제일 알기 어려운 것이 자기 알기예요. 그림 하나 우리 함께 볼까요? 우리는요, 자기를 잘못 알고 있어요. 네. 고양이가 자기가 사자인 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평생 너 자신을 알아라 하고 다녔어요. 자, 오늘 성경을 통해서 인간은 이 세 가지라고 말씀하셨어요. 세 가지. 몇 가지요? 네. 이 세 가지가 아닌 사람은 없어요. 이 세 가지가 아닌 사람, 이 세 가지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모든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은 이 세 가지 단계를 거쳐야 해요. 그래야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 나는 그런 거 아니에요. 나는 지금 제가 이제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누려고 하는 것에서 어, 나는 아니에요. 나는 빠져 있어요. 그거 아닌데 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기가 태어나면, 아기가 태어나면 사람이 태어, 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뭘 먹어야 돼요? 태어나자마자 뭘 먹어요? 안 태어나셨구나. 뭘 먹는 거예요? 우유나 젖이죠. 나는 태어나자마자 김치찌개 먹었어요? 이런 사람 없어요. 그게 다 단계고 과정이에요. 그래서 다 모든 인간으로 태어난 사람은 젖을 먹어야 돼요. 그 다음에 젖을 떼면 뭘 먹어야 돼요? 모르는 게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예, 젖을 떼면 뭐 먹죠? 이유식 말고 그냥 뭐 그렇게 밥을 먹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이제 인생의 단계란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먹어야 되는 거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되는 건데, 첫째는 젖을 먹고, 이제 밥을 먹기 시작하면 뭘 또 먹어야 되죠? 뭘, 뭐, 뭘 먹어야 되죠? 네? 그래요. 누가 맞추신 것 같아요. 욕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욕을 먹어야 사람이 되는 거예요. 네. 욕도 먹고 그러죠. 이 세 가지를 먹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요, 모든 인간은 이 세 가지에 속해야 된다 그래요. 첫째는 뭐냐면, 따라해볼까요? 잃어버린 자. 잃어버린 자. 네, 나는 잃어버린 적이 없는데요. 아, 잃어버린 자예요. 모든 사람은 잃어버린 자예요. 여기 오늘 성경에 삭개오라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삭개오는 부모가 붙여준 이름이에요. 부모가 자기 아들 이쁘게 살으라고 붙여준 이름이에요. 그 뜻은 원래 그리스어는 자케우스라고 읽는데요. 삭개오라는 이름은 청결한 사람, 의로운 사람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들을 낳고 얼마나 예뻤겠어요? 근데 갑자기 생각난 건데, 진성이라는 사람이 부른 못난 놈이라는 노래가 있다며요? 야, 그 노래 가사를 들어보니까 기가 막혀. 제 얘기예요. 너희 어머니가 너 낳고 미역국 먹었잖아. 그렇게 살아야 되겠냐? 못난 놈. 아, 근데 나한테 삭개오는요, 부모가 이쁘게 자라라고 의로운 사람, 청결한 사람, 깨끗한 사람이라는 삭개오라는 이름을 붙여줬어요. 부모가. 그런데 살다 보니 그렇게 살지 못했어요. 동네 사람들은요, 그를 죄인이라고 불렀어요. 사람들은 죄인. 여러분, 이 사람들이, 동네 사람들이 삭개오를 죄인이라고 부른 그 내면의 이유가 뭘까요? 왜 저 그 사람을 내면 불렀냐면요, 우리 십구 장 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자, 같이 한번. 뭇사람이라는 표현이 맨 앞에 나올 거예요. 그거는요, 그 동네 사람들, 지역 사람들이란 뜻이겠죠. 십구 장 칠 절 시작. 크게 크게 시작.
아멘. 예수님이 삭개오네 집에 들어가려고 할 때 사람들이 한 거예요. 사람들이 왜 예수님이 그 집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죄인이라고 말했을까요? 자, 그냥 별말이 없었어. 근데 예수님이 삭개오네 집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죄인이라고 말했어요. 이건 무슨 뜻이에요? 그 사람들이 말하는 죄인이라고 말하는 의도가 뭐예요? 그 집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상종하면 안 되는 사람이란 뜻이죠. 언제까지? 영원히 상종하면 안 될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게 죄인이에요. 왜? 그 집, 그 집은 더러운 사람의 집이에요. 더러운 집이에요. 그 집 들어가면 안 돼. 왜 그 집 들어가려고 해? 이게 죄인이라는 표현에 담긴 거예요. 상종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 죽으라고 내두라는 거예요. 그게 삭개오의 인생이었어요. 누구도 상종하려고 안 하는 사람. 더러운 놈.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삭개오를 이렇게 불렀어요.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부르는 그 사람을 예수님은 잃어버린 사람이라고 불렀어요. 잃어버렸다는 건 아까 그랬죠? 나는 잃어버린 적이 없이 태어나자마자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었어요. 아, 이런 사람 없어요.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됐어요. 근데 그 출석부에 없어졌어요. 도망가 버렸어요. 그게 잃어버린 자예요. 잃어버렸어요. 원래 그렇게 살면 안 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원래. 근데 잃어버렸어. 없어졌어. 그러니까 여러분 아들 중에 하나가 없어진 거예요. 그게 우리야. 원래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부터 떠나가지고 하나님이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삼백오 장, 우리 찬송 삼백오 장 보면 구원받은 사람의 찬송이잖아요. 네, 그분은 이렇게 찬양하죠. 잃었던 생명 찾았고. 예, 이 영어의 원문 가사는 I was lost. 나는 잃어버린 사람이었다. 이런 뜻이요. 우리 모두는 잃어버린 사람의 단계를 살고 있어야 돼. 여기 예외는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잃어버린 사람이 되어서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 있습니까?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이에요. 하나님 앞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의 딸인데 없어져 버렸어. 그래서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 느리니라. 아멘. 누가 봐도 물은 물은 생명이에요, 생명. 그래서 영어는 리빙 워터라고 옮겼어요. 생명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 하나님께 잃어버린 자가 됐다는 건 생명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가기 위해서 웅덩이를 파서 그 생명을 가두려고 했는데 스스로 그 웅덩이는, 스스로 판 웅덩이는, 우리의 노력은, 우리의 수고는 그 생명을 간직할 수 없었다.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잃어버린 사람들이에요. 우리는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돌아갈 때만 희망이 생각하, 생기기 시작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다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다 잃어버린 사람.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두 번째, 따라해 볼까요? 주님이 찾아낸 사람. 주님이 찾아낸 사람. 근데 잃어버렸어. 근데 주님이 찾아냈다는 거예요. 본문에는요, 찾았다는 말이 두 번 나와요. 두 번. 첫 번째는요, 삭개오의 행동에서 이 찾았다는 말이 나와요. 그게 어디냐면 누가복음 십구 장 삼 절이에요. 야, 이것도 같이 한번 읽읍시다. 저는 일 부 때 혼자 다 읽었으니까 이 부 때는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 절 시작. 보고자 하되가 제테오라는 낱말로 쓰여 있는데요. 보고자 하되, 보고 싶었다는 거예요. 제테오, 찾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보고자 하되는 제테오라는 말인데 찾는단 말이에요. 근데 찾지 못했대요. 왜 찾지 못했냐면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서. 이건 무슨 뜻이냐면, 야, 난 힘들다. 사는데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그런다. 왜 난 이럴까? 이게 내 인생에 본래 사는 모습 맞아? 근데 예수님이라는 분이 있다는데, 우리 마을에 온다는데, 그럼 예수님이나 한번 봐야겠다 하고 찾았다는 거예요. 그게 보고자 하대요. 그럼 도대체 예수님이라는 사람은 누구요? 하고 찾았는데 못 찾았다는 거예요. 왜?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서. 사랑하는 여러분, 저 중에 예수님이 있다는데, 저기 지금 오는 사람들 중에 예수님이 있다는데 삭개오는 찾아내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면 아멘. 내가 구원자를 찾아내려고 했는데 못 찾는 것, 내가 구원자를 찾아 나서는, 이 중에 구원이 있다는데, 어딘가에는 구원이 있다는데 이걸 찾아 나서는 것, 이거를 종교라고 그래요. 종교.
인생 이렇게 사는 거 아니잖아? 그럼 어떻게 사는 거야? 구원의 길이 있겠지. 그럼 찾아봐야겠네. 그게 제테오예요. 찾는 거예요. 근데 삭개오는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저 중에 예수님이 있다는데, 저 중에 구원자가 있다는데 찾았는데 그가 가진 한계 때문에 사람이 많고 키가 작아 찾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종교가 실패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제테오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 도대체 예수님을 못 알아보겠어. 누군지. 내 영혼이 망가졌는데 구원의 길을 모르겠어요. 그게 삭개오의 제테오예요. 그런데 두 번째, 두 번째 제테오가, 제테오라는 낱말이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나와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 예수님이 삭개오를 찾아냈어요. 그게 제테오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내신 것, 그게 복음이에요. 여러분은 여기 내 의지로 교회에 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믿음이라는 건, 아, 내가 이 교회에 들어온 것 같지만 내가 들어온 게 아니라 주님이 나를 찾아내신 거구나. 이걸 복음이라고 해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요, 자기가 신앙을 갖게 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아멘 하고 순종하고, 심지어 아들을 잡아 죽이라는 말까지 아멘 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리아산까지 올라왔어요. 대단한 믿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아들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됐다 그러셨어요. 그러고 봤더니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그 장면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고백이에요. 창세기 이십이 장, 이건 좀 기니까 제가 읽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이게 속담이 됐다는 거예요. 이거 무슨 말이에요? 여호와 이레는 건 하나님이 다 준비하셔, 하나님이 다 예비하셔, 이런 뜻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함께 순종하기 위해서 이까지 올라와가지고 내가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한 줄 알았는데 아브라함이 보니까 하나님이 미리 오셔서 다 준비하고 계셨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내셔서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시고 이 자리로 초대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게 기독교예요. 하나님이 나 찾아내 주셨다. 네. 여러분, 일 번, 이 번은 다 똑같아요. 다 잃어버린 자였고 다 주님이 찾아냈어요. 너는 여기 있으면 안 돼. 이렇게 살면 안 돼. 찾아낸 사람들이에요. 그럼 세 번째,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세 번째, 주님을 영접해야 할 사람이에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님을 영접해야 할 사람. 삭개오는요, 자기를 찾아내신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인격에 영접했어요. 환영했어요. 즐거워하며 영접했어요. 그렇게 주님을 영접하는 것을 성경은 믿음이라고 하고, 하나님은 그 믿음을 통해서 그 사람을 구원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그렇게 영접했을 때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이에요. 같이 시작. 아멘. 예, 삭개오가 주님 어서 오세요. 나를 찾아내신 주님을 내가 환영합니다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믿음으로 여겨주시고 구원을 선포해 주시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나도 주님이 찾아주셨고 여러분도 찾아주셨고 우리 모두를 주님께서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찾아와 찾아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을 영접하는 것, 이것이 이제 인생의 갈림길이 되는 거죠. 여러분, 리스토벨이라는 사람이 쓴 예, 은혜, 은혜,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에, 이 책에 스테파니 이야기가 나와요. 여기 리스토로벨이라는 사람이 쓴 건데 이분이 쓰, 이분이 스테판이라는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 나누는 장면이 나와요. 사진 띄워주지 말고 이따가 띄워주세요. 한번 띄워주세요. 네, 이, 이, 이 이야기에 스테파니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미국인 스테파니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성분이에요. 이분은요, 부산에서 태어났어요. 아버지가 육이오 전쟁 때 참전한 흑인 병사였고 엄마는 한국인이었어요. 아버지는 모르고 자랐어요. 태어나 보니까 아버지는 안 계셨어요. 세 살이 되었을 때, 세 살이 되었을 때 한국의 추석이 다가왔대요. 추석. 근데 집안 식구들이 모여가지고, 추석이니까 이제 집안 식구들이 모여가지고 얘기하는데 세 살짜리가 들어보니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음, 집안 어른들이 야, 너 좋다는 남자 있다. 그러니까 그런데 네 딸은 책임지지 못하겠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너 저 딸하고 시집 가거라. 이런 얘기를 나누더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지. 무슨 잘 이해를 못했죠, 하여튼. 그런데 엄마가 굉장히 슬퍼하더라는 거예요. 이 책에 굉장히 슬퍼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며칠이 지나고 엄마가 보따리를 하나 싸가지고 같이 가자 그러더래요. 그래서 기찻길을 걸어서 처음 기찻길을 봤대요. 기찻길을 걸어서 어느 역에 도착했고 기차를 타게 됐는데 엄마가 보따리를 이 세 살 먹은 딸에게 안겨주면서 사람들이 내릴 때 너도 내려라. 그러면 거기에 삼촌이 기다리고 있을 거다. 삼촌이 너를 마중 나와 있을 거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 살짜리가 난생 처음 기차를 타고 보따리를 들고 있는데 사람들이 내리더라는 거예요. 다음 정류장이 된 거, 정거장이 된 거죠. 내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 내렸대요. 엄마가 내리라고 했으니까. 엄마는 없어졌어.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보따리를 이렇게 품고 기다리고 있는데 여러분, 추석이 지났잖아요. 날씨가 쌀쌀해지는데 아무도 안 나타나는 거예요. 해가 저물어 가는데도 아무도 안 나타나고 혼자 서 있는 거예요. 역장에 와가지고 너 여기 왜 혼자 서 있니? 여기 있으면 안 돼. 나가라 그러더래. 그래서 나갔대. 역 밖으로 쫓겨났대. 그래서 추워서 집단을 덮고 잠을 자고 너무 배고파서 엄마가 준 보자기를 끌어보니까 음식이 있어서 먹었대. 이틀 먹으니까 그 음식이 없어졌대. 그때부터 어떻게 했을까? 이 세 살짜리가 얻어먹으러 다녔대. 사람들에게. 여러분, 추석 지나면 겨울 오잖아요. 그래서 겨우 겨울을 죽지 않고 살아서 넘겼는데 네 살이 되었을 때 너무 배고파서 물건을 훔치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잡아다가 자기를 튀기라고 부르더래요. 튀기가 무슨 말인지 몰랐대. 튀기라고 부르면서 자기를 우물에다가 던져버리더래요. 저런 것들은 죽어야 된다. 우물에, 아, 우물에 빠져가지고 소리를 질러도 누가 하나 도와주지 않아. 근데 밤에 할머니가 와서, 어떤 이름 모르는 할머니가 와서 꺼내주면서, 애기야, 너 여기 있으면 죽는다. 딴 마을로 가라.
그리고 꼭 살아남아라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기가 막히죠. 하여튼 중간 생략, 그냥 그렇게 죽지 않고 살아가지고 대전까지 오게 됐어요. 대전에 온 때가 일곱 살이 돼요. 살아남았어. 기, 하여튼 일곱 살이 됐는데 어떤 사람이 이 사람을 발견하고 고아원이라는 곳에 갖다 데려다 주더라는 거예요. 근데 말이 대, 말이 고아원이지 비만 피하는 막 거적대기 쳐놓고 전부 다 신생아들, 젖을 먹어야 되는 애들만 바글바글했대. 그래서 얘가 고아원에 왔는데 비를 피할 수 있는 곳에 겨우 왔는데 일곱 살이라고 일을 거들게 시키더라는 거예요. 그나마 크다고. 그래서 설거지하는 거 도와야 됐고 빨래하는 거, 기저귀가 얼마나 많았겠어요. 기저귀 하는 거 빨면서 이렇게 지냈대요. 그래가지고 이 년이 지났는데 어느 날 어떤 신사분이 고아원을 찾아왔어. 이 고아, 이 신사분 내외는, 두 분인 내외는 아기를 한 명 안아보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아홉 살짜리 얘는 그분들을 따라다니면서 심부름을 하는 거예요. 심부름을. 지, 거기서 이제 허드렛 일을 도와주는 게 이 애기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쫓아다니는데 그 아저씨가 애기를 하나 이렇게 안아보더니 내려놓고 조금 더 이렇게 둘러보다 두 번째 아이를 안고 내려놓고 세 번째 아기를 안고 내려보, 내려보더니 나중에 알았는데 입양하러 온 거였대. 갑자기 뒤를 돌아서 자기를 쫄래쫄래 쫓아다니는 스테파니를 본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숙여서 고개를 숙-, 무릎을 꿇고 아이를 서-, 잡아주면서 이 아이에게 말을 걸었어요. 제가 이제 입이 아프니까 책을 제가 그대로 사진을 찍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책, 책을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자, 책 이제 띄워주세요. 얘가요, 아홉 살이 됐는데 거기 책에 보니까 십오 킬로그램이었대요. 십오 킬로그램. 못 먹고 찌들어서 튀기 소리도 듣고. 자, 읽어볼게요. 그때 차마 믿지 못할 일이 벌어졌다. 얼굴에 닿은 손이, 손의 감촉이 정말 좋았어요. 스테파니가 내게 말했다. 속으로 제발 가만히 있기를. 여러분, 누군가에게 이렇게 따뜻한 터치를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손을 떼지 말기를 하고 중얼거렸지요. 그런데 그 전에 제게 그렇게 다가왔던 사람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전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의 행동이 아직도 어이없다는 듯 그녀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손을 확 뿌리쳐버리고 그분의 눈을 쳐다보며 침을 뱉었어요. 두 번이나요. 그리고는 달아나 옷장에 숨었답니다. 침을 뱉다니 내 머리가 아찔했다. 궁금하면 여러분, 이, 이 아이는 사랑이라는 걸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입양하고 싶어서 얘에게 말을 거는데 침을 뱉었어요. 두 번. 그리고 도망갔어요. 이 마음씨 좋은 아저씨가, 여러분 저 같으면 침을 뱉으면 뭐라고 그렇게 속으로? 저런 애 키우면 나중에 큰일 난다. 성질머리 저런 애들 입양을 하더라도 에, 이게 좋은 애기들 데려가야지 이랬을 건데 그분이 이 아이를 입양해 준 거예요. 그래서 아까 스테파니 얘기해 줬잖아요. 미국인 스테파니. 원래는 남자아이를 입양하려고 했대요. 그래서 스테반이라는 이름을 지어놓고 기도했었대요. 근데 그 아이가 너무 마음에 담겨서 쫓아다니면서 이를 거두는 그 왜소한 아이가 마음에 걸려서 그 아이를 입양하고 스테반의 여성 이름인 스테판이라고 이름을 준 거래요. 그래서 지금은 미국인으로 살고 있죠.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도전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찾아내셨어요. 너도 내 딸이잖아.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잖아. 근데 그 얼굴에 침을 뱉는 거예요. 그분을 알고 어떻게 지내야 될지 모르니까 관심 없는 거예요. 왜? 사랑을 받아봤어야 이거 알지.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권면하겠습니다. 우리는 삼 단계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잃어버린 자였습니다. 주님이 여러분 찾아내셨습니다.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삭개오가 찾으려고 하는 것은 실패했습니다. 주님이 찾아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라고? 영접하라고. 여러분, 이렇게 두 가지 간단히 지금 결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삭개오에게 뭐라고 불러요? 이 사람도 그랬어요. 이 사람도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이 사람도. 너희들이 아니라고 말하는 이 사람도, 너희들이 죄인이라고 말하는 이 사람도, 그 사람하고 상종하면 안 돼요 라고 말하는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결단하시기를 축복해요. 예, 놀랍게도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름을 기억 아셨어요. 여러분의 이름도 아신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나랑은 상관없는 얘기다. 그건 침을 뱉는 거예요. 나랑은 상관없는 얘기 하는 거다 지금. 두 번째 권면은 완벽하려고 하지 마라.
예수님은 여러분이 완벽하기 때문에 찾아낸 게 아니라 잃어버렸기 때문에 찾아냈다. 못나고 부족하고 아까 스테파니처럼 아홉 살이나 됐는데 우리식으로 말하면 옛날 나이로 하면 열 살이죠. 십오 킬로그램밖에 안 나온, 여러분 그 책, 이 책에 보면 목욕도 안 해가지고 되게 꼬재재했대요. 그런데 사랑하니까 자녀 삼는 거지 그가 훌륭하기 때문에 자녀 삼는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완벽하려고 하지 말고 그분의 사랑에 마음을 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요, 마지막 찬양 고백하고 우리 제가 축복기도 할게요.